금요일이다, 그쵸? 이월 삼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오늘도 불이 붙었습니다. 엄청 많이 올랐네요, 그쵸? <laughs> 좋아요. 오르면은 일단은 좋습니다. 어, 나스닥 올랐던 부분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어, 시장 안에서 계속 이제 금리 인상이 이제 피크에 달했다. 이제 금리 인상은 조만간 멈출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어제였죠. 미국이 이제, 어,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정도 일단 인상을, 어, 시켰고, 이십오 비피 인상을 하면서 미국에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은 이제 삼월 달에 이십오 비피 정도 올리고 끝낼 것이다. 어, 혹은 오월 달까지 이십오 비피 올리고 끝낼 것이다. 이렇게 지금 시장의 두 가지 시나리오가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한 금리 인상이 지속된다라고 하기보다는 기본적으로는, 음, 파월 의장에서, 파월 의장 입에서도 어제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만, 디스인플레이션에 대한, 대한 얘기들이, 어, 열 차례 이상 언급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금리, 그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한 얘기들, 그로 인해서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조만간 멈출 것이다. 사실 이전에, 어, 나스닥 시장이 바닥 잡고 올라올 때 처음 나왔던 얘기하고 지금 비슷한 얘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 방향성 자체도 계속 위쪽으로 좀 방향을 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요 한번 빠졌을 때가 이제 불러드 총재가, 어, 갑자기 오십 비피 올려야 된다 뭐 이런 <laughs> 얘기로 일단 고춧가루를 좀 뿌리면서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들도 일단 보였습니다만, 그 외에는 특별한 흐름 자체는 일단 보이지는 않았고요. 어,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오십 비피 정도, 어, 금리 인상을 일단 했는데, 오십 비피 인상을 하면서 유럽 쪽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이제 금리 인상 거의 이제 끝이 났다라는 쪽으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씨비 같은 경우에는 다음에 삼월 십육일 날 금리 인상이 있습니다. 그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이일이고 이씨비가 삼월 십육일 날 금리 인상이 있는데, 이씨비는 오십 비피씩 지금 계속 올리고 있다가 이번 회의, 회의 결과를 보니까 이씨비에서도, 어, 삼월 십육일 날 오십 비피 그 금리 인상하는 거에 대해서 일부 의원들이 조금 반대하고 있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죠. 이씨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최저, 최근 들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좀, 어, 급하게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십 비피 인상에 대해서, 음, 일부 의원들이 조금 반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이씨비도 오월 사일 날 일단은 금리 인상이 또 있는데, 오월 사일 날 마지막으로 이십오 비피 올리고, 음, 유럽도 이제 끝이 나, 끝을 낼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일단은 지금 시장 안에서 이슈라고 한다면은 삼월만 올릴 거냐, 오월까지 올릴 거냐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의견이 조금, 음, 많은 것 같아요. 음, 좀 갈리는 것 같은데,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뭐 삼월까지만 올리고 오월은 올리지 않는 게 우리한테는 호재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인플레이션이 계속 꺾일 때의 얘기입니다. 어제 우리가 한번 언급을 해드린 것처럼 여전히 시장 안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다시금 올릴 만한 리스크는 여전히 상존해 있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고, 그 상존해 있는 부분은 중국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중국 경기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 당연히 중국의 원자재 수요라든지 하는 부분이 좀 커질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해서 음, 인플레이션 하락 속도가 다시금 완만해지면 어, 금리를 좀 더 올려야 되지 않나? 라고 하는 시장 의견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전히 중국 경기가 어느 정도로 빨리 회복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 해보는 부분은 반드시 좀 필요하다라는 거 일단은 기억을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미국 시장에서 지금 상승을 좀 강하게 했던 부분이 기술 섹터에서 상승을 좀 많이 했습니다. 메타가 간만에 이제 반등을 굉장히 좀 강하게 해주는 모습을 일단 보이고 있고요. 물론 이제 시장에서 금리가 이제 동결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음, 경기가 무조건 빠르게 살아난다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Fed가 금리를 올리고 난 다음에 금리 인상을 이제 지금 첫 번째 이슈는 이렇게 돼요. 첫 번째 이슈는 삼월까지만 올릴 거냐 오월까지만 <laughs> 올릴 거냐. 어? 예, 메타가 페이스북입니다. 삼월까지 올릴 거냐 오월까지 올릴 거냐 라는 데에서 삼월까지 올리면 시장이 더 슈팅할 가능성이 일단 있고, 그 다음에 오월까지, 그 이제는 뭐 삼월달에 넘어가니까 오월달에, 오월달까지 올린다 그러면 시장은 약간 둠칫둠칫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체크할 부분은, 자, 그래서 이제 오월이 지나면 어떻게 될 거냐. 금리 인상을 해 놓은 부분을 언제까지 이걸 유지를 할 거냐 라고 하는 부분이 시장 안에서는 이슈가 될 겁니다. 시장에서 일각이 굉장히 빠르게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 음, 그 부분이 이제 팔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의견이고, 두 번째 의견은 어, 십일월 달 정도 되면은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올 거다. 요거는 이제 올해 초에도 나왔던 얘기인데, 십일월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는 일단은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여기 범주에서 벗어나면은 시장은 악재라고 판단을 할 겁니다.
이해 가시죠? 이해 간다 일 번. 예, 지금 부분의 범주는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모든 부분이 일단은 중국은 배제하고 <laughs> 보는 거라서 중국 경기가 어떻게 살아날지 그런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런 금리 부분의 완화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에서 기술주 굉장히 좀 빠르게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우리 시장에서도 이제 기술주 관련된 종목군들이 약간 좀 먼저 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어떤 형태가 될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미국 시장이 어제 좀 많이 올랐는데, 이 많이 오른 미국 시장이 <clears throat> 오른 수준 자체가 어느 수준까지 올랐는지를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미국은 우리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여타 다른 나라들보다 조금 느리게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게 미국의 나스닥 시장인데, 어차피 우리 시장이 기본적으로 기술주 위주의 시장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보자면 우리 시장하고 대만 시장은 거의 기술주 위주의 시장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 시장을, 나스닥 시장의 움직임과 좀 많이 연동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요 정도 이렇게 오르면은 크게 뭐 무리 자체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단지 이제 지금 나스닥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나스닥이 지금 단봉이 떴죠. 단봉 뜬 거 보인다 일 번. 우리 차트 이제 또 분석을 해야 되니까, 예, 봉이 굉장히 위로 뻗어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제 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세게 올라간다라고 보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 나스닥이 일단 단봉이 뜨고 거래가 좀 터지는 모습이 일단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은 시장 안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가 일단은 나왔지만, 그래도 우리가 리스크는 체크를 해야 되니까 만 이천이십사 포인트 일단 잡으시고, 만 이천이십사 포인트, 이십사 포인트 일단 잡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만 이천이십사 포인트가 일단은 좀 깨지는 모습이 일단은 보이게 되면 나스닥은 좋은 얘기가 나오더라도 일단은 만 육천, 만 천육백 포인트 언저리까지는 조금 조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열어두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만 천육백 포인트까지 밀린다라고 하더라도 나스닥이 지금 오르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부터 시작돼서 오르고 있는 요 흐름 자체가 변화하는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기억하시면서 시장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됐나요? 그리고 오르면은 나스닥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만 이천육백칠십 포인트, 육백팔십 포인트부터는 어, 기술적으로 저항에 들어갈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시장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아홉 시 일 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시장 움직임 보도록 하죠. 우리 시장은 아직도 약해요. 그렇죠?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아까 나스닥 시장 차트 봤던 거 잘 기억을 하면서 우리 시장의 현재 차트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거래소 시장은 나스닥 시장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미 십일월 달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 시장이 먼저 돌파를 했고요. 돌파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계속해서 박스로 가고 있는 중이고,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지금 세 차례 정도 지금 저항 테스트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천오백이 좀 강한 저항이 된다, 이런 말씀을 일단 해드렸습니다. 예전에 부가적으로 시장은 이천사백칠십에서 이천오백이라, 이천오백이 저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천오백 포인트로 다가가는 행보 자체가 오늘도 뭐 이어질 가능성은 일단 있어 보이니까 요 부분의 중요한 부분, 지금 시장이 상승 하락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미국 시장의 여러 내용들도 일단 중요합니다만은 우리 시장은 무조건 이천오백 돌파하기 전에는 안심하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 지금 가만히 보면 좀 묘한 게 하나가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오백부터 시작을 해서 어쨌든 우리 시장에서 아래쪽에 보면 물량을 조금 줄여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물량을 이천오백 언저리에서는 계속 줄이고 있는데 한번 이천오백을 돌파하면 기관들이 굉장히 급해지겠죠. 항상 시장에서 강한 매수나 매도의 타이밍의 기본은 누군가가 급해질 때입니다. 개인이 급해진다든지 아니면은 어, 외국인들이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급해진다든지 뭐 이런 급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보통은 시장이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 기관들이 이천오백 포인트 언저리에서 계속 줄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천오백을 탁 돌파를 하면 기관들이 <laughs> 정신이 없어지겠죠. <laughs> 큰일 났네 그러면서 물량을 다시 모으는 그런 모습이 보일 때 우리 시장이 한번 오른다, 이렇게 봐주면 좋을 것 같고, 아쉽게도 미국 시장이라든지 뉴스 상황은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현재 뉴스 상황으로 봤을 때는 시장이 이천오백 벌써 뚫고 두 번째 저항선이 이천오백오십 포인트까지 지금 올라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시장은 여전히 이천오백 근처에 있으니까 어, 가슴은 뜨겁게 그리고 머리는 차갑게 그렇게 좀 진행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신 분들은 오케이 한번 쳐주시고, 두 번째 거래소 시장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 아, 코스닥 시장 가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어제부터 시작해서 종목 공략을 할 때 코스닥 위주의 종목을 좀 많이 공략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음, 코스닥 위주의 종목을 공략을 했던 가장 주된 이유는 코스닥이 먼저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코스닥은 어떻게 보면 거래소로 따져보면 여기 안에 박스권에서 거래소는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코스닥은 먼저 지금 뻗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눈으로 확인됩니까? 아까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저항받았던 가격권 근처에서 멈춰 있었다면 코스닥은 그제 돌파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고 어제 한 번 더 상승으로 뻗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코스닥 위주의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입니다. 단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미국 시장 나스닥의 움직임이 어, 보였던 그 흐름이 오늘 보이고 있죠. 어제 일단은 단봉을 띄우면서 일단은 캔들 자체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코스닥은 칠백오십팔 포인트가 깨지면 안 돼요. 칠백오십팔 포인트 한번 쳐주시고 요 부분은 두 개 합쳐서 문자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피 시장은, 코스피 시장은 기본적으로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 전에는, 돌파 전에는 보수적 관점 유지하고 코스닥은 전일 저점인 아까 말씀을 해드렸던 칠백오십팔 포인트 이탈 전 공격적 대응 유지. 예, 지금 시장의 흐름을 지금 코스닥이 좀 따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코스닥에 조금 더 주목을 하도록 하고요. 단지 전일 코스닥 같은 경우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단봉이 뜨면서 거래가 터지는 거 보이시죠? 보인다 일 번. 항상 캔들에서는 거래가 터져 있는 가격권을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을 하시는 게 필요하니까 그렇게 시황 잡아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황 정리됐나요? 시황 정리됐다 일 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럼 계속해서 종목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